네, 안녕하세요. MinKwonCenter 김갑성 국장입니다. 이번 비디오에서는 실업수당 신청을 승인받으신 분들이 매주 해야 되는 주간 신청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노동부 웹사이트에 가셔서 이제 ny.gov 아이디랑 패스워드를 치고 들어갑니다. 이미 승인을 받으셨기 때문에 My Online Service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밑으로 쭉쭉 내려가시면 Unemployment Service라는 그 메뉴가 있는데 거기를 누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Unemployment Insurance Benefit Online이라고 나오는데 거기에 Weekly Claim을 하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누르고 질문 항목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그 Certify Benefit이라는 걸 누르는 겁니다. 그 밑에 거는 주소 같은 걸 바꾸는 거고요. 그래서 지난 그 주에 이제 이 날짜는 이제 그 지금 저희들이 비디오를 만드는 그 날짜의 기준으로 돼 있는데 job offer를 그러니까 일자리를 일하러 나오라고 물어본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거부한 적이 있느냐. 이거 yes라고 하시면 뭐 안 됩니다. 그러니까 yes 실제로 거부를 하셨으면 물론 yes라고 하셔야죠. 근데 어떤 반응이 나오냐면은 그 메시지를 보내겠다고 해요. 그 더 자세히 알고 싶다고 그런 반응이 나오고 돈 지불되는 게 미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그 job offer를 받기 힘든 상황이고 이걸 근데 실수로 그냥 yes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곤욕을 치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no입니다. 그 다음 질문, 며칠이나 일했냐? 예? 자영업까지 포함해서 이거 4일 넘어가면은 이제 실업수당이 안 나오는 거니까요. 0서부터 이제 그 3까지 해야 실업수당이 계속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504불 이상 벌었냐? 그것도 마찬가지로 yes라고 하면 또 문제가 되지요. 504불 미만으로 버셨어야 실업수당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질문이 제일 헷갈리는 거고 이것 때문에 실제로 주간 수당을 못 받으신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How many days were you not ready, willing and able to work? 무슨 말이냐? 이 일을 할 수 없는 상태에 놓인 날짜가 며칠이었냐라고 쓰는 거예요. 근데 이 실업수당의 기본 취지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상태인데 이 일자리가 지금 없어서 못하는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본인이 이 일을 할 수 없는 상태였다고 하면은 돈을 안 줍니다. 일을 할 수 있는 상태야 돈을 받는 거예요. 일을 할 수 있는데 일자리가 없을 때. 그래서 이거를 그 여기다가 숫자를 0이라고 하셔야지 이거를 뭐 1, 2, 3, 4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그러면은 4일이 넘어가면은 돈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고요. 돈이 그래서 못 받으신 분들이 있어요. 1, 2, 3으로 넣으면은 또 주간 실업수당 액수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이 말이 약간 헷갈리게 돼 있는데요.
일을 할 준비, 의지, 그리고 능력을 갖추지 못한 날이 지난주에 며칠이냐? 그럼 제로입니다. 제로. 언제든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그 뜻을 밝혀야 됩니다. 그 다음 질문. 뭐 유급 휴가, 유급 pay 이런 거 받은 적이 있느냐? 없죠. 없으니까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거고. 그 다음에 holiday pay 없습니다. 그것도 거기 제로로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장으로 복귀했느냐? 복귀 안 했죠. 복귀했으면 더 이상 실업수당을 못 받죠. 그러니까 이것도 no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나오는 화면은 이제 뭐 주소를 바꾸겠느냐, 지난주에 information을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수정을 하시고 싶으면은 edit을 눌러가서 들어가시고 마지막으로 certify를 하시면은 클레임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클레임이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direct deposit이나 이런 거를 고칠 수 있는 그런 항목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완성을 하시면은 다시 그 아까 들어갔던 unemployment service로 들어가셔서 그러면은 이제 주간 클레임을 이미 했다고 뜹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 동안 못 해요. 토요일까지. 그리고 다음 일요일 날 또 신청을 할 수 있고요. 그 밑에 View Payment History라는 걸 보시면 이제 주당 얼마를 받으시고 그리고 뭐 그런 언제 신청했고 돈은 언제 지급이 되는지 그런 정보들이 쭉 나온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를 들어가시면 되는데 거기 보면 이제 이건 12일 날 이제 그 작성한 비디오니까 12일 날 신청을 했고 그 다음에 next business day, 이제 다음 날이면은 이 완성이 될 거다. 그러면 이제 저의 payment history에 이거는 지난주 거가 나온 건데 그 다음 주 거가 이제 뜨겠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매주 확인, 근데 조금씩 늦게 뜰 때도 있으니까 안 떴다고 너무 조급해 하지는 마시고. 그래서 하여튼 중요한 건 여기 그 중요한 날짜가 이 payment release day입니다. Payment가 언제 지급됐는지. 그러면은 그게 release 되고 보통 하루 만에 들어와요. Direct deposit인 경우. 그런데 만약에 하루가 지나도 안 들어온다. 여기 적혀 있는 거는 3일 동안 돈이 안 들어오면은 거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라는 거예요. 문제가 있는 거니까. Release date가 나왔는데 돈이 안 들어온 경우. 그러니까 그거를 명심하시고 잘 따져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